엄청 비싸네.
종일까지?
자, 그치?
응, 이쁘다.
응. 그러니까.
선양 다이소네 진짜.
야, 여기서부터 가, 여기서부터.
아,
여기 또 올라가면.
아니야.
화장실 갈 거야? 너무 자연스럽게 이탈하는 게 너무 웃긴데?
벌써 꼬여. 카메라 안에 안 들어. 이상한 아저씨야. 당연한. 이쪽으로 지름길로 가기로 했어. 어, 저쪽도 있고 저쪽도 길이 이렇게 있어.
우리 셔틀버스 타고 올라갈까?
응?
아, 그래도 걸어야지. 음, 뜻이 뭐냐면 그 이후란 뜻이야.
응.
그래서 지금은 포스트 모더니즘이 지금 사조야.
지금 또 바뀔까?
응. 또 바뀌지. 나 언젠가 또 어떤 게 다.
또 언젠가? 카드로 할게요. 영수증 주세요. 아, 의자가 근데
어. 서서도 보고 앉아서 보고.
아, 민주야.
알지?
나 알아서 볼게.
어, 이건데, 민규야?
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절로 가야 되나 봐.
그런 거.
아, 이해했어.
일단 내려.
뭘, 뭘.
일단 내려. 어휴.
아, 그럼 여기.
예.
아, 전망대 가는 길이래.
어, 근데 여기까지 못 갈 것 같아.
아, 삼백 미터 못 간다.
여기 올라가자, 여기. 전망이 가장 좋은.
그래, 거기 잠깐 갔다 오자.
그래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 저거 타고 올라가서 그런가 보다.
아, 삼백육십오 원씩이나?